March with the king.
Konsolidera formationen.
진영을 갖춰라.
団結せよ。守りを固めろ。
돌격하라.
Shields up.
뒤따르라.
적군 공성탑이 진격하고 있습니다.
나를 따라 돌격하라. 진영을 갖춰라.
Raise shield. Witness the rise of Sparta.
버텨라.
待て。
뒤따르라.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선 물러서지 않으리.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살리라. 예, 죽어도 명을 따르겠습니다.
정군 집결. 화랑은 어디 있는가? 화랑은 어디 있는가?
명을 따르겠습니다.
뒤따르라. 진영을 갖춰라.
살아도 함께 죽어도 함께 죽고. 예, 명을
화랑은 어디 있는가? 공을 세울 때가 왔다.
Shield one another. This is
진영을 갖춰. 뒤따르라. 자유공. 화랑은 어디 있는가?
함께 살고도 함께 죽고.
자유공격. 나를 따라 돌격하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뒤따르라. 공을 세울 때가 왔다.
예, 목숨 바쳐 명을 따르겠나이다.
적군 공성탑이 성벽에 설치됐습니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진영을 갖춰라.
명을 따르겠나이다. 살리라. 함께 살리라.
March with the king.
화랑은 어디 있는가?
아군의 외곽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라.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함께 죽.
진영을 갖춰라.
살아도 함께 살리라. 闘志は我の血に宿る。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守りを固めろ。受けて立つ。待て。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뒤따르라. 버텨라.
殿に続いていけ。 Divine javelin, smite my formation.
진영을 갖춰라.
War is our calling!
진영을 갖춰라.
March!
진영을 갖춰라.
Forward, march!
버텨라.
団結せよ。待て、守りを固めろ。
진영을 갖춰라.
承知。
待て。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受けて立つ。
진영을 갖춰라.
待て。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대형을 갖춰 전투하라.
城墙上有铁烧，城墙上有铁烧。
진영을 갖춰라.
固めろ。
受けて立つ。
承知。
버텨라.
承知。
守りを固めろ。待て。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Witness the rise of Sparta! Your brothers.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적은 여기서 멈출 것이다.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지원하라. 정군
Close order! Deploy quickly!
진영을 갖춰라.
受けて立つ。
Spartans fear no war! Keep moving!
Long sleep with Dutchy glory!
진영을 갖춰라. 정군 총공격.
To the last I stand resolute.
자유공격. 버텨라.
To the last man!
버텨라. 나를 따라 돌격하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자유공격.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A 거점 깃발이 적군에게 점령당했습니다.
To the last man!
버텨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나를 따라 돌격하라.
Sparta is invincible! War! War! War!
버텨라.
With the king, we move forward!
진영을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όπως δεν έχει θέση ανάμεσά μας.
장벽을
Keep moving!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μας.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Witness the rise of Sparta! Keep moving!
버텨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The power of Sparta! Invincible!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버텨라. 모조리 쓸어버려라.
一战擒双王。
진영을 갖춰. 정군 총공격.
I stand resolute. 这把是他妈扛线呢，需要你在这斩将吗？你斩不动。
闘志は我の地に宿る。
집결하여 싸워라. 보급소로 이동하라. 집결하여 싸워라.
Forward, march!
My blade has never stayed off.
자유공격. 정군 총공격.
Spartan strength!
분산 공격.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쓸어버려라.
跨过去，问问我手里的盾。
Sparta's might!
자유공격. 모조리 쓸어버려라.
Für den König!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Spartans fear no war!
버텨라.
国士千军众，头颅一掷轻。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그 자리에서 대기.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말뚝을 박아라. 진영을 갖춰라.
To the last man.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버텨라.
To the last man.
현명한 보좌자는 충신이 되고 그로부터 뛰어난 인물이 나온다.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그로부터 탄생한다.
정군 집결하여
조국을 위해 달리게 죽어도 함께 죽고.
진영을 갖춰라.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진영을 갖춰라.
살아도 함께
화랑은 어디 있는가?
명을 따르겠다. 함께 살리라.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살아도 함께 살리라.
한 단계씩 밀고 나가자. 정군 집결하여
闘志は我の血に宿る。
거두어라. 돌격하라. 한 단계씩 밀고 나가자.
Spartan strength.
버텨라. 화살을 쏴라. 진영을 갖춰라. 정군
Für den König.
예, 명을 따르겠습니다.
화랑은 어디 있는가? 이 한 번에 모든 것을 걸어라.
Είναι αιώνια δική
모조리 쓸어버려라. 조준 사격.
United in strength.
진영을 갖춰라.
Efendimizi onurlandıracağız.
진영을 갖춰라.
군주에게 충성을 다하고 전장에서 물러서지 않으리. 조국을 위해 달리리. 예.
그 자리에서
The power of Sparta!
진영을 갖춰. 말뚝을 박아라. 자유공격.
使命を全うする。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버텨라. 뒤따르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Stare troppo in avanti.
나를 따라 돌격하라. 정군 집결하여 집결하여 싸워라.
拙者の運命はこの手にある。
진영을 갖춰라.
장군님의 부대가 퇴각 중입니다.
진영을 갖춰라. 정군
Sparta's might.
정군 진영을 갖춰라.
Δυνατή σαν τον Άδη, σοφή σαν την Αθηνά.
진영을 버텨라. 나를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집결하여 싸워라. 버텨라. 자유공격.
Προχωρήστε μπροστά,
자유공격.
νίκη ή θάνατος.
진영을 갖춰라.
Προχωρήστε μπροστά, χωρίς δισταγμό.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정군 진영을 갖춰라.
Κρατήστε τη γραμμή ανυποχώρητη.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공격. 자유공격.
자유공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War is our
버텨라. 집결하여
団結せよ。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受けて立つ。団結せよ。
杨辉分物竞，计时功名利。
분산 공격. 버텨라.
待て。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말뚝을 박아라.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Ingen står kvar efter krutlöken lagt sig.
진영을 갖춰라.
κρατήστε τη γραμμή ανυποχώρητη. Δεν έχει θέση.
말뚝을
Spartan strength!
자유공 진영을 갖춰라.
Fear no more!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σου. Δεν έχει θέση ανάμεσά μας.
진영을 갖춰라. 버텨라. 그 자리에서 대기. 분산 공격. 한당 진영을 밀고 나가자.
Ατρόμητοι και αποφασισμένοι από τους θεούς, προχωράμε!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団結せよ。
버텨라. 진영을 갖춰라.
守りを固めろ。受けて立つ。団結せよ。
진영을 갖춰라. 집결하여 싸워라. 말뚝을 박아라. 자유공 버텨라.
这怕什么米鱼？我没看到炮兵吗？
진영을 갖춰라.
부대 스킬 쿨타임 중입니다.
버텨라. 보급소로 이동하라.
哇，你带你带个莫米罗走之南，你怕什么呀？你还有什么可失去的吗，哥们儿？
Ασφαλισμένο.
你都带那个逼玩意儿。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분산 진영을 갖춰라.
Not one step back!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Für den König!
진영을 갖춰라.
βασιλιά, οι διαταγές σου μας οδηγούν στον δρόμο.
나를 따라 돌격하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그 갖춰라. 대기. 자유공격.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본산 진영을 갖 진영을 갖춰라.
We're unstoppable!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σου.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Ο φόβος δεν έχει
진영을 진영을 갖춰라. 힘을 모아 돌격하라. 한 단계 자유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힘을 모아 돌격하라. 말뚝을 박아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신속히 호위하라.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돌격하라. 진영을 갖춰라. 자유공격. 진영을 갖춰라. 힘을 모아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Είμαστε οι νόμιμοι κληρονόμοι της δόξας.
대기. 진영을 갖춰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보급소로 이동하라. 진영을 진영을 갖춰라. 자유공격.
ακολουθούμε τις εντολές σου, βασιλιά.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자유공격. 힘을 모아 자유공격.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버텨라.
受けて立つ。守りを固めろ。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団結せよ。
진영을 갖춰라.
受けて立つ。
버텨라.
守りを固めろ。団結せよ。
기사의 이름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団結せよ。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守りを固めろ。
말뚝을 박아라. 분산 공격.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진영을 갖춰라. 그 자리에서 대기. 정군 집결하여 싸워라.
待て。
My blade has never stayed off.